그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인데 그 도시 남자들 곧 소돔 남자들이 그 집을 에워쌌다. 노인부터 젊은이에 이르기까지 도시 구석구석에서 모든 사람이 왔다. 그들이 롯에게 소리쳐 말했다. 오늘 밤 너의 집에 온 녀석들이 어디 있지? 그들을 우리에게 끌어다 내줘. 우리가 그들을 알아봐야겠어. 롯이 그들이 있는 입구로 나가서 등 뒤로 문을 닫았다. 그러고는 말했다. 이러지 마십시오, 여러분. 악한 짓을 하려고 하시다니요. 보세요, 나에게 딸이 둘 있는데 남자를 알지 못하는 아이들입니다. 그 아이들 여러분에게 내드리지요. 여러분 보기에 좋을 대로 그 아이들을 다루세요. 다만 이 손님들에게는 아무 짓도 하지 마세요. 이분들은 제 집 안에 들어와 계시니까요.